안녕하세요. 일본에 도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시차 적응 중인 zigzag 채널입니다. 오늘 아침 숙소 근처를 산책하던 중 선로 아래에 있는 공원을 발견했어요. 이렇게 좋은 곳을 놀려둘 수 없으니 우리가 놀아주려고요. 고구마 양은 이런 중심잡기 놀이할 때 어렸을 때부터 항상 이 아래는 낭떨어지고 떨어지면 안 돼 라고 생각했었다는데 끝까지 조심해서 갔네요. 오늘은 옛날 감성이 많이 남아있는 도쿄도 세타가야구의 산겐자야에 가려고요. 뚜벅이들한테는 운동화가 제격이죠. 세타가야 전철 노선은 거리도 짧고 차량도 두 량뿐이어서 뭔가 관광열차를 타고 가는 기분이었어요. 전에는 거주지역을 가로지르는 전철에서 바깥 구경을 하는 게 재밌었는데 이제는 사실 그냥 목적지까지 빨리 도착했으면 하는 생각뿐이에요. 일본에서 오랜 체류 생활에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고구마 양은 지하철 입구에서부터 그립고 익숙한 상가풍의 경치가 반겨주기 때문에 처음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하네요. 모든 게 작고 아기자기하고 상가도 있어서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기로 결정했어요. 식당 카도. 한 열 석 정도의 자리가 있는 아담한 가게였는데 점심시간이어서 엄청 분주했어요. 자리를 기다리는 중 우리 뒤에 온 사람들이 새치기를 해서 기분이 살짝 안 좋았지만 십 분 안에 자리가 나와서 다행이었어요. 고구마 양은 연어 된장 절임 구이를 시켰어요. 역시 정식 요리는 메인 이외에 어떤 반찬이 나오냐에 따라 먹는 게 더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 생선구이와 무 조합을 좋아하는 고구마 양은 벌써부터 젓가락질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생강 돼지구이 정식을 시켰어요. 정말 비주얼 장난 아님. 맛있는 거 먹는 건 저의 인생 목표입니다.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화장실에는 이쑤시개와 가글 등 식사 후 유용한 것들이 있었는데 저 면봉은 왜 있는 거지? 밥 먹고 귀 청소하는 사람도 있나 싶었는데 고구마 양이 여자들 화장 수정용이라고 귀뜸해줬어요. 진짜야? 밥을 다 먹고 카페를 가는 길에 아까 타고 온 앙증맞은 전철이 지나가네요. 카페까지 동네 구경 조금 해볼까요? 문팩토리, 달공장 카페인가요? 좀 오래된 건물 이 층이어서 그런지 계단이 엄청 경사졌어요.
건물 내벽을 노출시킨 정적인 디자인의 세련된 카페였어요. 내부는 너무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아 마음에 들었고요. 역시 나가 놀려면 평일에 나가야 돼요. 이제는 새삼스럽지도 않은 코로나 관련 방침 노트네요. 주문한 블랙커피와 초코케이크. 제가 찍었지만 정말 이쁘게 나왔네요. 초콜릿 케이크는 촉촉하고 브라우니와 초콜릿 무스 사이 정도의 식감이었어요. 뚜벅이들은 향후 일정을 위해 이렇게 또 휴식을 취합니다. 작은 소품에도 신경을 써서인지 화려하진 않지만 분위기 있네요. 다음은 캐롯타워라는 역 근처에 있는 빌딩에 갔어요. 먼저 Three Coins Oops. 재미있고 일상에 도움이 될 만한 물건들이 저렴한 가격에 진열되어 있어요. 이 전자 메인보드 구입했습니다. 이, 하지만 일본 일정 소화 후 한국에 있을 때 깜빡하고 놓고 와버렸어요. 이 빌딩 안에는 잡화점이 많고 귀여운 조미료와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오, 식빵 만드는 기계네요. 무럭무럭 자라나는 제빵 기술과 함께 무럭무럭 늘어나는 몸무게를 보는 건가요? 이런 거 있으면 그냥 못 지나치죠. 이 김에 한번 드럼도 배워볼까. 커피계의 무지. 아니야. 커피계의 유니클로라고 해야 하나요? 무지나 유니클로처럼 어딜 가도 보이는 커피 물품 전문점 까르디에 왔어요. 원두커피가 풍부하고 해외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오기 좋은 곳이죠. 일본의 일반 마켓에서는 구입하기 힘든 희귀한 음식 재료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서 일본에서 자주 이용해요. 대부분의 백화점에는 까르디가 있어서 요즘에는 한국 음식을 사려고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아까 카페에서 케이크를 먹었지만 또 손이 가네요. 타워의 최상층으로 왔어요. 이곳에서는 산겐자야가 한눈에 들어와요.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전철 노선이 우리가 아까 타고 온 세타가야 노선이에요. 처음 알았는데 여기에서는 에프엠 팔십삼 점 사 라디오를 녹화하고 있다고 하고 이날도 녹화를 하고 있어서 팬분들이 모여 있었어요. 고구마 양이 중심지 밖에 있는 골동품 가게를 가보고 싶다고 해서 그쪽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I, I, I love you. And this is how it ends.
지나가다 발견한 유치원이에요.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보니 서울에 있는 저 조카 생각도 나네요.
산겐자야를 걸으면서 개성 넘치는 집을 많이 발견했어요. 이 집은 영화 천공의 성 라퓨타를 생각나게 하는 디자인이네요. 파인애플도 연상시키는 건 기분 탓인가요? 이곳은 해변의 별장 같아요. 뚜벅뚜벅 삼십 분 정도 걸은 후 골동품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가게 이름은 제일미술. 이 가게 안은 작았지만 다양한 나라의 골동품들도 있었어요. 고구마 양은 골동품을 산 적은 없지만 당시 어떤 주인이 이것들을 사용하고 있었는지를 상상하는 것을 좋아해요. 세상에, 칼에 끼던 부품도 있네요. 이런 식기 세트는 가격도 저렴해서 들고 갈까 생각도 했어요. 특히 이 보헤미안 컵 세트는 정말 꼭 사고 싶었는데 저번 비디오에서도 말했듯이 여행 가방에 넣어가다가 깨질지도 모르는 생각에 결국엔 못 샀어요. 아, 그냥 살 걸 그랬나? 골동품은 아니지만 문득 발견한 명품 중고 상점 트래펙스타일. 역시 패션은 돌고 도는 건가? 가방이나 신발은 유행을 덜 타서 옷보다는 더 눈길이 가요. 짧은 휴식과 카페인 보충을 위해 블루보틀 커피로 향합니다. 블루보틀 카페는 매장 위치에 따라 내부 인테리어가 달라서 보는 재미가 있죠. 이 지점은 상가 한켠 조금 안쪽에 위치했는데 마치 한국의 성수동 카페거리에 있는 카페처럼 그 전에 있던 건물을 개조해서 매력적이었어요. 언젠가부터 신맛 커피를 좋아하게 됐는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이 지점에서 마신 에스프레소가 특히 맛있었어요. 왜지? 각 점마다 같은 세팅이 된 표준 방식으로 커피를 만들 텐데 진심 궁금하네요. 또 잠깐 걸어볼까요? 이 거리가 산겐자야에서도 옛 정취를 가지고 있는 식당 거리라고 하는데요. 정감 넘치네요. 좁은 상가를 빠져나와 태국 음식점 사이암 타라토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고구마 양은 태국 음식을 좋아해서 일본에서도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못해도 이 주에 한 번은 먹는 것 같아요.
코코넛 주스를 먼저 시키고 주문한 음식을 받았어요. 고구마 양은 다음에 왔을 때 찾을 수 있을지 자신이 없다고 구글 맵에 저장해 놨어요. 고구마 양은 근처에 살았다면 매주라도 오고 싶다네요. 슬슬 돌아갈 시간이에요. 아까 봤던 차량은 파란색이었는데 이건 초록색이네요. 차량마다 색이 다 다른가? 모두들 집으로 돌아가는 중인가 봐요. 전철에서 핸드폰 보는 건 한미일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세타가야 선을 타고 오는 도중 일 관련해서 전화가 왔었어요. 일 처리하다 이렇게 아무도 없는 역에서 막차를 타게 됐네요. 산겐자야 구경 즐거우셨나요? 많이 늦었네요. 안녕히 주무세요.